그 새끼가 너 찾아왔었지?
아니.
정말 아니야?
거대한 녹색 괴물을 진찰했다면 내가 기억 못할 리 있겠어? 어?
그러면 뭐야?
절비를 잡혔어. 미안한 독시.
케네스, 그 새끼를 없애야 돼. 그 방법을 말해.
못해 절대로.
말해, 케네스.
못해 여자야.
<laughs> 그래. 그게 다 내 거야. 아직도 탱탱해. 어서 와, 핥아줘. 그 대신 살짝 털어놔.
웃기고 있구만. 보기는 좋구만. 잊을 수 없는 맛 악마의 유혹. 달아올라
나도 몰라.
미쳐버릴 것 같은 지금 이 순간.
그만 놈.
아, 그만요.
아우, 창피하네.
알았어. 아줌마가 초라고 탔네. 춤춰라 우리 위한 밤.
즐겨라 죽음의 무더리. 달아올라.
난도 올라 미쳐버릴 것 같은 지금 이 순간.
표백제.
뭐?
그자에게 표백제를 뿌려. 그럼 한여름날의 소프트 아이스크림처럼 질질 녹아버릴 거야.
그냥 일반 가정용 표백제?
말했잖아. 그러니까 꺼져. 가서 네 마음대로 해. 이런 새끼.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악마의 유혹.
오늘 밤 같이 죽자. 장을 보자.
저 같은 경우는요, 중점이라기보다는 그냥 그게 대본에 충실하는 게, 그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숙제고, 그것을 이제 표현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하는 것을 이렇게 봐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진실성을 저는 가장 초점을 많이 두고 있어요. 저희가 코미디지만 그 코미디도 저희가 그 개그와는 다른 그런 상황이 재미있는 그런 코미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진실성이 가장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저는 이 멀티라는 역할을 처음 해봤는데요. 이게 <laughs> 보통 사람이 할 거는 못한다 뭐 이런 생각을 솔직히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멀티를 하시는 <laughs> 우리 박사님, 우리 기홍 씨하고 동현 씨가 정말 위대해 보였고요. 사실 오늘은 못 보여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그 엄마하고 창녀하고 그 빛이 극중에서 왔다 갔다 하는 역할인데 그거 리허설하면서 사실 좀 많이 다치기도 했거든요, 저는. 근데 보통이 아니에요. 사실 제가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은 그 장면이고요. 그리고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의 캐릭터보다는 엄마 캐릭터를 더 잡아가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분명히 한 명이 다른 캐릭터를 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같이 하는 영주 씨랑 서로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그런 쪽에 저는 더 치중을 두고 있어요.
다 알았으면 눈 깔아. 이게 내가 사는 곳 저거지 바보 바탕 한번 물면 안 놔줘.
안 놔줘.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어. 닥치고 주면 처먹고 시킨 대로 하기만 하면 돼.
닥치고 그냥 시킨 대로.
뉴저지의 여왕 놀랍도다 그녀의 미신 뉴저지 사랑. 지독한 뉴저지 사랑.
누가 좋다냐 아무도 무녀 안 봐줘.
그래 내가 바로 지독한 년 넌 될 거야 뉴저지 주지사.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이 찢겨진 심장 믿을 수 없어, 견딜 수 없어. 잔인하게 날 버린 너, 수없이 많은 원망과 절망, 아픔 속에 살아왔지만 이 고통 앞에 버틸 수 없어. 너무 깊이 사무쳐. 너, 너, 너였기에 믿고 싶었어. 이 세상 단 한 사람, 너만큼은 이 뜨거운 심장을 보리라. 너를 향한 한 남자의 진심, 시련의 상처 삼킨다 해도 가릴 수 없는 절망의 상처, 허무하지만 여기까지야. 차가운 세상과의 싸움도 너 없이는 맞설 수 없어. 끝내지 못한 싸움은 못 끝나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이 찢겨진 심장 믿을 수 없어, 견딜 수 없어. 잔인하게 날 버린 너, 잔인하게 날 버린 너.
네, 남자는 다 괴물이죠. 근데 세라는 그런 생각이 없는 애예요. 만날 때마다 지고지순하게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여자거든요. 이번만큼은 진짜겠지, 이번만큼은 진짜겠지라고 사랑을 하는 여자기 때문에 남자는 괴물이라고 말은 하지만 이번 작품에서도 역시 톡시가 마지막 사랑일 거라고 생각하며 사랑을 하는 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남자는 참 괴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세라 연기하면서는 톡시가 마지막이고 톡시만큼은 괴물이 아니라는 생각을 갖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어서 나오게. <laughs> 자, 자, 나와. 아이고, 어머니 오셨네요. <laughs>
어디?
자, 이제.
네.
<laughs> 그래.
박사님, 왕자십니까?
자, 시작해봐.
아직 늦지 않았어. 만신창이 지구를 향한 탈출기 희망의
뻔뻔한 박덕기병들, 개념 없는 오염 유발자, 이젠 찾으러 도시가 온다.
이거야말로 초대박 우리 가문의 영광. 날 맞추고
이젠 화나서 문제 없어. 마음껏 훔쳐봐 유저지 기네스북 기록도전 평균 수명 154.
취사 소녀 여러분, 지난 1년 동안은 정말 잊지 못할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영부인이자 오프라 윈프리쇼의 저자, 남자들을 다 괴물, 그리고 녹색당의 대표이자 여러분들의 새로운 조지사이자 저의 사랑스러운 아들 소개합니다. 미스터 앤 로드.
자, 기다려주세요. 금방 나올 겁니다. 자, 길 좀 내세요, 뒤에. 빨리빨리 돌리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직 뭔가 호흡이 잘 안 맞아서 그럽니다.
어머니 나왔습니다. 어머니 나오셨어. 아드님이 나오셨어요.
다시 고향시키면 내 동네 다 뒤진다.
이제 새롭게,
제 아들입니다.
완전 새롭게, 겁나 새롭게, 아빠 새로운 출발.
완전 새롭게, 뭔가 새롭게, 새로운 출발 이제 새롭게, 완전 새롭게, 뭔가 새롭게, 새로운 출발. 새로운 약속, 새로운 희망, 새로운 출발.